지금이 5시 됐습니다. 한 11시쯤 잤고요. 확실히 산속이라 그런지 5시면 대체적으로 훤한데 어둡네요. 숲속이라. 준비해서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좌측 자연관찰로로 가면 됩니다. 아휴, 연일 뭐 강행군을 하다시피 하니까 무릎 상태가 안 좋습니다. 예, 여기 해인사 앞인데요. 올라가면서부터 무릎 보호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이게 잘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유, 참. 상왕봉 여기서 4.2km. 상왕봉 우측으로 4km 이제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가 토신골 탐방지원센터입니다. 여기가 이제 들머리로 봐야 됩니다. 지금까지 해인사를 지나온 건 여벌이고요. <laughs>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됩니다. 예. 아유, 조금 전에 제가 <laughs> 막 에너지 깨쳤습니다. 저 자신한테 힘을 주고 용기를 주기 위해서 스스로에게 다짐을 했습니다. 예, 오늘도 가야산 상왕봉 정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하, 역시 이 계곡길을 택한 건 잘한 것 같습니다. 아이고, 물이 아주 철철 넘칩니다. 아하, 이 고산지대라 산죽이 이렇게 많습니다. 예. 그럼 2km 왔고요. 상왕봉 2.8km 남았습니다. 상왕봉 2.6km 남았습니다. 상왕봉 2.1km 남았네요. 아이고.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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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야산 상왕봉 해인사에서 올라가는 길은요, 이렇게 무난해요. 계곡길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름 산행에는 아주 최적이에요. 뭐 계단도 없고요. 이제 마지막에 좀, 예, 있겠습니다만, 아유, 이게 좋아요. 무난하게 뭐 가파른 길도 없고, 예, 한동안 이렇게 올라갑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여름에는 이런 데 가세요, 여러분. 괜히 그냥 능선, 예, 그런 데가 못 써요. <laughs> 자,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오르막이 있죠. 예. 뭐 이 정도야 뭐. 예. 아, 예. 현 위치에서 상왕봉 1km 딱 남았습니다. 아휴, 됩니다, 돼. 아휴, 힘든 길도 아닌데, 아, 이게 연거포 하니까, 확실히, 체력이 딸리네요. <laughs> 아침을 좀 많이 먹었는데도 역시 뭐 그거하고 상관없어요. <laughs> 아이고, 여기서 1km 남았으니까 다 온 거나 마찬가지죠. 예. 지금부터가 이제 제일 힘든 구간이긴 해요. 아하. 아우, 그래도 내일은 쉬니까. 아유.
예, 저기 상왕봉 정상이 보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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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아, 와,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이런 세상에. 와, 이거 좀 보십시오. 와, 이럴 수가 있나. 와, 와, 하하하하, 아이고야. 이거 보십시오. 야, 이런 장관의 모습을 보게 될 줄이야. 아이고, 감탄, 감탄입니다. 와, 저기 봉우리 까마귀 한 쌍이 또. 아하하하. 야, 참 부럽습니다. 부럽다, 얘야. 아이고, 야, 이거 보세요. 오메나, 오메나, 오메나. 이 계단만 올랐으면 이제 상왕봉 정상입니다. 해발 1430m 상왕봉입니다. 가야산 상왕봉. 와, 와, 이거, 와, 예, 가야산 상왕봉 정상에 우뚝 섰습니다. 와, 이거, 와, 오, 저거 좀 보세요. 마치 천상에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 까마귀도 나를 반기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아, 이거 보세요. 천지가 다 운매 쌓여 있습니다. 아이고, 저기가 Chilbulbong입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이거 보세요. 아이고, 세상에. 아, 오늘 10일째인데요. 처음으로 이렇게 조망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아이고, 멋집니다. 멋져요. 아이고, 세상에. <laughs> 이 맛에 산에 옵니다. 예.
자, 저기 한 200m 가면 저기가 칠불봉인데요. 칠불봉을 찍겠습니다. 칠불봉 200m 이렇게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백운동 탐방지원센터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네. 자, 이게 능선길 아름답습니다, 이거. 예. 칠불봉입니다. 1433m 가야산 칠불봉에 올랐습니다. 멋집니다, 멋져. 해인사 3.8km. 니 짝 어디 갔니? 어? 짝이 어디 갔어? 왜 혼자 있어? 해인사 1.9km 남았네요. 해인사 1.4km요. 네, 지금 제가 탄력받아서 지금 빠르게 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탄력을 받으면 <laughs> 이렇게 빨라요.
예, 2020 국립공원 명산탐방 6번째로 가야산 상왕봉을 찍고 내려왔습니다. 아이고, 운무에 쌓인 그 조망이 아주 좋았습니다. 실시간도 방송을 했었고요. 자, 저는 덕유산으로 향하겠습니다. 해인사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와, 이 해인사 앞에 나무가 너무 좋습니다. 팔만대장경이 저기 보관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명성답게 해인사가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와, 감사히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지금 팔만대장경을 직접 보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고요. 창살로 좀 봐야 되네요. 아, 그렇죠. 이걸 또, 세계 문화유산인데 저게 목판으로 새긴 팔만대장경입니다. 이게 같지만 이게 홍어입니다. 홍어.
예, 마공어.
막홍어.
예.
아, 맛있다.
끝내줘.
아니, 딱 앉아있다 보면은 추워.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